저희 농장은 스카이 블루베리 농장입니다. 저희 농장은 육 킬로그램까지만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종이박스로 저희가 출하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, 어, 육 킬로그램 이상부터는 예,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저희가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십 킬로그램짜리도 공간이 조금 여유분이 남네요.
원래 아이스팩을 넣어야 되는데 지금은 아이스팩을 안 넣는 게 시기적으로 관계.
음, 움직이지 말라고 이렇게 테이핑을 해서 십 킬로그램 상자는 이렇게 택배 나갑니다. 우체국 택배로 안전하게 배달해 드립니다.